개념 범주화 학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개념을 범주화하여 생각하면 글의 의미가 단박에 눈에 들어옵니다. 개념은 개개의 사물로부터 공통적이고 일반적인 성질을 뽑아내 조직화한 표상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꽃이나 개라는 이름으로 떠오르는 어떤 표상이 곧 꽃이나 개의 개념인 것입니다. 개념은 사물, 사건, 사태, 대상, 현상에 대한 어떤 판단의 결과로서 그 대상을 지칭하는 여러 특성과 특질 속에서 공통된 요소를 추상화하여 종합한 하나의 관념체계를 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개념은 생각을 담은 그릇으로 어떤 사물이나 현상에 대한 일반 지식 또는 보편관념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개념이 이해에서 중요한 것은 범주화입니다. 범주는 같은 성질을 가진 개념의 부류 또는 범주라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세상 만물을 동일성이 아닌 유사성을 통해서 이 묶음 또는 저 묶음, 다시 말해 이 범주 또는 저 범주로 구분하여 세계를 인식합니다. 즉 우리는 인간 정신의 근간인 개념을 체계적으로 인식하고 개념을 범주화하여 사고함으로써 정신의 활동을 강화하고 보다 본질적이면서도 다양한 시각에서 인간과 세계의 이해를 넓힙니다. 우리는 각자 자신이 습득한 개념들에 따라 세계를 다양하고 복잡하게 분류하여 인식하는 것입니다. 아이들은 개념을 어른보다 적게 갖고 있기에 당연히 아이들의 세계는 어른들의 세계보다 단순하다 할 것입니다. 이렇게 놓고 볼 때 세계에 대한 우리의 지식은 곧 우리가 구성한 가상의 개념 체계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개념은 언어와 함께 형성되고 언어로 표현된다는 점을 생각한다면 학습을 통한 지능 발달에서 언어의 역할은 결정적입니다. 중요한 것은 개념을 언어적으로, 다시 말해 인지적으로 범주하여 인식하는 능력에 비해서 우리의 정신 또는 지능이 발전한다는 분명한 사사, 사실입니다. 이것은 어, 비코츠키와 인지발달의 비밀이라는 글을 써서 유명한 저자 루리아의 개념 범주화 실험을 통해 확인됩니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연구자들은 육십 세의 요르단 출신 문맹인 농부에게 망치, 톱, 통나무, 손도끼 그림을 보여주고 같은 것끼리 분류해보라고 범주화를 요구했다. 연구자들은 피험자가 통나무를 다루는 도구인 망치, 톱, 손도끼와 그것들에 의해 다루어지는 재료인 통나무를 구분하여 범주할 것을 기대했다. 하지만 노인은 이런저런 이유를 대며 대상들을 도구와 재료로 분류하는 추상적 개념의 범주화를 지속해서 거부했다.
망치, 톱, 손도끼, 통나무는 구체적 개념이지만 도구와 재료는 그것들에 의해 도출해낸 추상적 개념으로 노인은 이 추상적 개념의 범주화에 실패한 것이다. 이것은 추상적 개념을 사용하는 개념적 범주화는 사회화와 교육 같은 학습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일깨운다. 인지심리학의 대가인 비고츠키에 따르면 어린이들이 정상적인 초등교육을 거치고 사춘기에 이를 즈음인 열한 살에서 열다섯 살의 무렵이면 예컨대 망치, 톱, 손도끼, 통나무와 같은 각각의 대상을 도구라는 추상적 개념으로 한데 묶는 추상화와 장미가에서 꽃, 꽃에서 식물, 식물에서 생물처럼 일반성의 정도에 따라 보다 큰 범주로 나아가며 위계적으로 분류하는 일반화의 능력을 지니게 된다고 말합니다. 그럼으로써 후일 단순한 범주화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예컨대 장미는 꽃이다. 그러므로 꽃은 식물이다. 그러므로 장미는 식물이다. 와 같은 논리적 추론, 즉 고등정신 기능으로 발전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됩니다. 우리가, 우리가 범주화를 통해 형성한 개념들은 적당히 배열하거나 하나로 묶어 언어, 문장, 문법, 은유, 논리적 추론 등과 같은 사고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뇌에서 개념의 혼성이라는 작업이 일어나야 합니다. 범주화를 통해 생성된 개념들이 서로 결합하여 개념적 꾸러미를 형성하면서 비로소 생각이 만들어지는데 이것을 개념적 혼성, 즉 개념의 혼성이라고 부릅니다. 우리의 뇌는 새로운 생각을 만들어내기 위해 서로 다른 지식과 경험 영역에서 끄집어낸 정보들을 섞어가면서 새로운 개념적 꾸러미를 만드는데 둘 이상의 개념이 만나 서로 연결되면서 새로운 개념을 만들어내는 것을 일컬어 개념적 통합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수많은 개념 가운데 메타라는 개념과 인지라는 개념이, 개념이 뇌의 가상의 작업기억 공간에서 압축되어 메타인지라는 새로운 개념이 만들어지는데 이것은 우리 뇌가 범주와 범주 사이의 관계를 밀접하게 맺어놓아서 메타와 인지라는 개념을 보고 곧바로 메타인지라는 개념을 연상할 수 있게 만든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학습에서, 독서 학습에서 아주 중요, 중요한 내용이므로 이 역시 유튜브를 통해 그리고 예를 통해 자세히 설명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